개혁 주일을 맞이해서 오직 성경, 오직 은혜, 그리고 오직 믿음이라는 주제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가하겠습니다. 지난 주일에는 야외 자연에서 오랜만에 하나님께 영광을, 영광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좋은 날씨 가운데 또 오후 시간에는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모든 성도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게임에 잘 참여해 주시고 또 즐거운 오후 시간을 온 교회가 함께 보냈습니다. 우리는 다 알죠? 누가 축구공을 잘 몰고 가는지 다 봤습니다. 또 누가 보물 찾기를 잘 했는지. 그때 일 등, 이 등, 삼 등 상이 믿음, 소망, 사랑, 그죠? 어, 그래서 소망은 찾지 못했어요. 내년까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예. 또 야외 예배를 준비하고 또 수고한 모든 손길 위에 어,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비롯해서 감사의 말씀을 어, 드립니다. 정확하게 말하면은 어, 오백칠 년 전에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날 마르틴 루터가 어, 비텐베르크 성당에 구십오 개의 반박문을 붙이면서 종교개혁이 독일에서부터 시작해서 전 유럽과 전 세계의 종교개혁, 또 프로테스탄, 프로테스탄트라는 그로 시작되었습니다. 그 원인은 왜 종교개혁이 시작했냐라고 하면은 그 원인은 그 당시에 캐톨릭, 어, 캐톨릭 교회 교황권의 쇠퇴가 또 교회 전반적인 타락에 많이 있었습니다. 마치 구원을 어, 사람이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처럼, 아니면 혹은 어, 사람의 어떤 선행, 착한 어떤 행실을 통해서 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잘못된 어, 가르침에서 교회가 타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종교개혁의 출발은 오직 성경의 권위와 오직 은혜와 오직 믿음을 강조함으로써 부패한 교회, 교황 제도 중심의 교회와 그의 제도를 새롭게 개혁시키고자 했던 서방교회 개혁 운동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성경은 라틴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라틴어로 읽고 또 말, 라틴어로 말씀을 증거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서민들, 특별히 독일에 사는 어, 독일 서민들은 라틴어를 알아듣지도 못하고 성경책도 본 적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라틴어 언어를 아시는 분은 조금 지식인, 뭐 고등학교, 대학교를 다닌 사람 이십 퍼센트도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적으로는 성경 말씀보다는 교향과 어, 캐톨릭 어, 전통이 더 높은 권위에 있었기 때문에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이 한국말 개역 개정 어, 성경이 또 한국말로 찬송을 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합니까? 조금 전에 우리 길찬양대가 찬양한 어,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바로 마틴 루터가 작사하고 어, 작곡했고, 그 곡은 그 당시 오백 년 전에 독일의 민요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같으면 아리랑이라든지 이런 것은 다 한국 어린아이들도 모든 사람이 알듯이 그 멜로디를 다 아는데, 바로 하나님의 말씀, 오직 성경 말씀, 믿음, 구원받는 것을 강조하면서 찬양곡을 쓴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한국책이 있고 한국말 성경책, 또 영어가 편하신 분은 영어 성경 버전은 제가 알기로는 열아홉 버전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다양하게 있어서 필요에 따라서 우리가 성경이라든지 찬송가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종교개혁 주일을 맞이하여서 주일 예배 때, 그리고 주중에 우리가 제자 성경 공부 시간에 성경책을 가지고 사용할 수 있기를 권면합니다. 당연히 우리가 아이폰이라든지 스마트폰이라든지 또 아이패드의 앱을 통해서 성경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최고 권위이자 기독교의 핵심인 오직 성경, 오직 성경 말씀이 그리스도인들도 성경책을 가지고 오지 않고 사용 안 한다면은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어떻게 오직 성경을 가르칠 수 있겠습니까? 더 나아가서 우리 자녀들에게, 아이들에게 성경책을 가지고 오라, 또 성경 말씀을 읽으라고, 먼저 부모된 내가 성경책을 소유도 안 하고 관심이 없는데 우리 아이가 어떻게 아이들이 성경책을 읽을 수 있겠습니까? 다시 한번 종교개혁 주일을 맞이하여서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르틴 루터의 종교개혁은 이 세 가지 요약이라고 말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오직 성경으로 Sola Scriptura, 또 오직 은혜 Sola Gratia, 또 오직 믿음 Sola Fide이라는 말인 것입니다. 루터는 그동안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믿음이 변질되었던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는 루터를 통해서 교회 안에서 무시되고 소외되었던 본질적인 것을 다시 한번 회복시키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이 말틴 루터, 또 스위츠랜드에는 즈윙글리, 또, 또 프랑스에는 잔 캘빈, 이 삼 대 어, 세 신학자들이 종교개혁을 일으켰는데 그 핵심 본문이 오늘 본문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종교개혁 세 가지 주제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첫째, 교회는 오직 성경, 솔라 스크립처, 성경의 말씀이 절대적으로 우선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인에게서 삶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우리의 어떤 지식과 철학과 어떤 노하우, 경험에 있지 않고 우리 삶의 기독교인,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삶의 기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크리스찬, 기독교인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을 어떻게 대변하는 거냐 하면은 바로 성경 말씀, 우리에게 주어진 구약과 신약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 또 하나님의 인간을 향한 구원의 계획과 또 하나님의 기쁘시고 원하는 뜻이 무엇인가, 바로 성경 말씀에 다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나 또 신약 성경에서는 사도들을 그들을 통하여 영감을 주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쓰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 쓰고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이 말씀을 읽고 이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중세 시대에 성경 말씀보다 더 높은, 더 권위가 있는 것이 생겼습니다. 바로 캐톨릭 교회의 교황의 교시 혹은 교황의 가르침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로마 교황의 사도 베드로의 뒤를 잇는 영적인 후계, 후계자로서 교회 최고 권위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실제적으로 교황이 하는 어떤 말과 어떤 정책과 이런 것이 성경보다도 더 권위가 높은 어떤 최대 절대적인 어, 극이 어, 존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교황 무오설, 교황은 절대로 실수를 할 수 없다, 오류가 없다, 절대적인 믿음이 생긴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보다도 더 권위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천이십사 년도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어떤 교회의 정통과 어떤 어, 교리, 내규, 어떤 어떤 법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최고의 권위가 되어야 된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 또 우리의 구원의 확신, 또 우리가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어떻게 전도하고 어떻게 선교하고 이런 모든 것이 나의 어떤 정통과 어떤 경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와야 된 줄 믿습니다. 그런데 왜 이러한, 왜 이러한 일들이 생기게 되었냐면은 하나님 그 당시에 오백 년 전에 캐톨릭 교회든 모든 유럽의 성도들, 세계 성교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무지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성경 말씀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사용되는 언어는 독일어였습니다. 근데 일반 사람들은 독일어를 쓰고 있는데 다시 말씀드려서 성경을 라틴어로 기록되어 있고 라틴어를 통해서 강단에서 외쳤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앉아는 있었지만 이해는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형식적인 예배, 어떤 정통에 매여서 그냥 습관적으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낭독되고 이 말씀이 선포되는데 아무 감동이 없고 이해도 되지 않고 은혜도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사도 요한은 어, 요한복음 오 장 말씀을 통해서 이 성경 말씀은 하나의 그냥 인포메이션, 삶의 어떤 정보 수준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 우리의, 우리를 구원하고 생명증 같은 것이라고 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의 생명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서 인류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역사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구약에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이사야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 다니엘 선지자, 이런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히브리서 일 장 말씀에 보면은 마지막 때, 오늘 저와 여러분은 마지막 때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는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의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구약과 신약의 말씀을 더 가까이 읽고 묵상하고 또 이 말씀대로 깨달으려고 노력하고 이런, 이런 힘들이 우리에게 노력이 필요한 줄 믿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는 곳이 되어야 됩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증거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어떤 지식이나 상식의 말이 가득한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구원의 말씀이 풍성한 곳이 바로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교회는 오직 은혜, 솔라 그라티아, 하나님의 은혜만이 드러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찬양하는 것, 내가 봉사하는 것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예. 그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시는 곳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봉사하고 우리가 섬기고 우리가 교회 안밖에서 협력해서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이 모든 노력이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나의 어떤 만족을 위해서, 내가 시간에 여유가 있기 때문에 라가 아니라 바로 오직 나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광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오늘 또 이 자리에 예배를 통해서 또 찬양을 드리고 또 섬기고 봉사하는 줄 믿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고 교회 안에서 사람의 공로가 중요하게 여겨지고 만약에 사람의 누가 뭘 했다, 누가 뭐 했다, 사람의 어떤 하이라이트가 될 때는 그거는 심각한 문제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만약에 사람이 수고해서 구원에 이르렀다면은 사람의 행위가 자랑이 되고 드러나야 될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땀을 흘려서, 내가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죄에서 구원을 받았다. 나의 노하우와 어떤 나, 나의 공로가 이렇게 나를 오늘 이 자리에 오게 했다. 사람의 자리로 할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없는 철저한 죄인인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제일 먼저 교회에 와서 우리가 깨달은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옆에 사람을 비교했을 때는 괜찮을 수가 있어요. 이 사람보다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비교 대상의 옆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는 우리는 철저하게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 아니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 은혜 없으면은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구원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교회는 오직 믿음, 솔라 피데오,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드러내야 되는 것입니다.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에 있어서 핵심이 되는 오늘 본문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원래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한, 순종하고 죄가 없는 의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아무리 성자라고 하더라도 완전히 예수님처럼 죄 없는 그런 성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자신이 구세주로 믿고 고백할 때 그 믿음으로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예수, 하나님의 아들 예수 믿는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 예수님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함을 받는다고 오늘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선행이라든지 어떤 돈으로 주고받고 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은 정확하게 명확하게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 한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렇습니다. 바로 예수 안에 구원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 안에 있는 것입니다. 나의 선행과 어떤 다른 어떤 어떤 어, 종교라든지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구원이 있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면 기독교가 이 말씀, 사도행전 사 장 이 절 말씀 때문에 그렇게도 역사적으로 보면 핍박을 받았습니다. 왜 너 기독교만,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구원이 있냐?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다른 종교에도 있으면 더, 더 세상이 평화롭지 않냐? 기독교의 어떤, 어, 독특한 한성 때문에 어, 역사적으로 피를 많이 받고 또 끊임없는 이 신앙 때문에 전쟁이 일어난 줄 믿습니다. 그런데 마틴 루터 당시에 이러한 구원과 전혀 상관없는 일이 진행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천오백십오 년에 교황 리오, 리오 십 세는 독일에서 면죄부, 면죄부라고 판매하는 것을 허락하였습니다. 면죄부는 로마의 성 베드로 성당을 건설하기 위해서 막대한 어떤 재정이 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독일을 비롯해서 유럽에 있는 나라들에게 면죄부라는 것을 판매하는데, 이 면죄부는 뭐냐면은 만약에 너가 이 성당 짓는데 동전, 돈을, 어, 도네이션을 하면은 그 돈이 어, 너의 돌아가신 부모님, 할아버지, 조상까지도 구원에, 지옥에서 구원에 이를 수 있다. 이런 말을 하면 정말 말도 안 되죠. 그죠? 요즘에 그런 사람, 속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오백 년 전만 하더라도 그것이 통, 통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재물을 성장, 성, 성당, 베드로 성당 짓기를 위해서 동전과 돈을 많이 기부하면서 혹시나마 내 부모와 내 조상들이 지옥에서 다시 천국으로 옮길 수 있을까라는 그런 희박한 믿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냐? 다시 한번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지 않았기 때문에, 성경을 몰랐기 때문에, 성경에서 구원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떻게 기록되는지를 알지를 못했기 때문에 어떤 유행이라든지 잘못된 천주교에서 가르침에 휩쓸려서 동조하는 그런 걸음을 걸었게 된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회개가 없는데 어떻게 죽은 사람이 지옥에서 천당으로 갈 수 있겠습니까? 조금 전에 읽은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고 내가 죄인이라는 걸 고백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분명히 본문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루터는 교회에 말하기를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성경 말씀에 교회에 강력하게 전하였습니다. 오직 믿음이라는 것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그 믿음만이 유일한 구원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말씀 볼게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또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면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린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오늘날 마틴 루터가 주장하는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이라는 표현은 너무나 당연하고 일반적인 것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그 당시 오백 년 전만 하더라도 이것은 기존 교회의 권위에 대해서 또 교황 권위에 대해서 도전하는 불경스럽고 또 이단적인 행위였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교회와 신앙의 본질을 찾아가고자 하던 개혁자의 신앙을 본받는 사람들입니다. 말씀이 풍성한 교회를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오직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하며 순종하는 것이 신앙의 본질입니다. 혹시 그런 분은 없겠지만 주일 예배 드렸으면 됐지 뭘 이렇게 많은 것을 요구하나? 아닙니다. 주일 예배 한 시간을 드리고 이 험악하고 타락하고 죄가 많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온전히 믿음으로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함께 모여서 주일날 예배를 드리지만 또 돌아가셔서는 주중에서는 직장과 학교와 일터 어디에서는 늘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써 우리가 늘 말씀의 공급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혹시 그런 분은 없지만 일주일에 한 끼 드시는 분 계세요? 하루에 한 끼 드시는 분 계세요? 아닙니다. 최소 하루에 두 끼 이상은 드셔야지 어, 운전도 할 수도 있고 일도 할 수도 있고 또 집에 아이들도 키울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르지만 만약에 주일 예배 한 시간 드리는 것으로 난 어, 내 할 일 다 했다, 신앙생활 다 했다, 그런 분은 없으시겠지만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우리는 영적으로 굶주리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구원의 은혜를 풍성하게 교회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아니라면 저와 여러분은 구원받을 수, 받을지 못할 뻔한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만이 자랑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 또 하나님께 감사가 넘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마지막으로 무엇보다도 믿음이 굳건한 교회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세상의 많은 종교들이 나름대로 구원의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방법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고 믿을 때에 구원함에 이른 줄을 믿는 것입니다. 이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흔들리면 안 됩니다. 가끔 가다가 우리 차타누가 지역까지는 아직 아니지만 미국의 대도시에는 아, 어디 갔더니 주중에 갔더니 어떤 집에 갔더니 참 신기하고 처음 들어보는 좀 어떤 새로운 가르침이 있더라. 여러분, 그런데 미혹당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왜냐하면 하늘 아래 새로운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 말씀 다 주셨습니다. 예. 처음 들은 것은 오히려 우리에게 의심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저런 구수하고 어, 어떻게 말 주변이 잘하는 저런 말이 있죠. 의심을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에서 하라는 것은 하고 금하는 것은 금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하지 않는 것을 어떤 포장을 해서 가르치는 잘못 이단적인 요소에 미혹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굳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뿌리를 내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떤 철학에, 어떤 유행에, 어떤 논리에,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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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에 그게 여러분의 삶을 드리지 마시고 생명의 말씀, 구원의 말씀, 영혼의 영혼을 죽었던 사람을 살리시는 그 생명의 말씀, 말씀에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개혁을 통해서 우리의 개인의 믿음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더 성숙해지고 더 온전해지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